155번. 자, 다음 조건은 모두 만족시키도록 같은 종류의 공책 7권을 4명의 학생 A, B, C, D에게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A, B, C, D가 있어요. 이렇게. 그때 공책이 있어요. 공책 이렇게 동그라미 표현할게. 자, 이거를 얘한테 나눠줄 건데 가나 조건 만족하도록 나눠주래. 가 학생은 적어도 한 권의 공책을 받아야 돼. 자, 그러면 한 권씩 미리 나눠주고 시작해주면 되겠죠. 자, 미리 4개를 나눠줘야 다. 자, 그러면 여기 한 권, 한 권, 한 권, 한 권 받고 시작해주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세 권을 이 4명한테 나눠주는 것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지? 자, 나 조건 보면, 자, 학생 A는 학생 C보다 더 많은 공책을 받아야 돼. 얘가 얘보다는 더 많아야 된다는 거야. 자, 이 조건이 좀 까다로운데요. 자, 이거는 좀 상황을 좀 분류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네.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자, 이 A 있죠. A를 기준으로 A가 이 남은 공책 중 한 권을 이제 가져가는 경우. 자, 그리고 또 두 권을 가져가는 경우. 그리고 세 권 다 가져가는 경우. 이렇게 좀 상황을 나눠서, 자, 나 조건을 만족하도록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A가 한 권만 가져가, 이 중에. 이 중에서 한 권만 이렇게, 한 권만 가져가서 A가 이미 두 권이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C는 더 이상 가져갈 수 없죠. 여기 있는 것들을. 왜냐면은 A보다 더 적어야 되잖아. 근데 한 권 더 가져가면은 서로 같아지니까 조건이 안 맞죠? 그러니까 C는 더 이상 못 가져가. 그럼 가져갈 수 있는 거는 BD네. 맞지? BD. 두 명 중에서, 자, 중복을 허용해서, 그 두 명 BD를 뽑는 경우에서 같은 거죠. 맞죠? 만약에 B가 두 번 뽑히면은 B한테 두 권 다 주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맞죠? 그리고 B 한 번, D 한 번 뽑혔으면은 이렇게 한 권 한 권 나눠주면 되는 거고. 맞지? 자, D가 두 번 뽑혔으면은 D가 다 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2HE 경우의 수가 같은 거지. 계산해주면은 이거는 3, C, 2죠. 그래서 3이 되는 거고. 자, A가 두 권을 가져갔어. 만약에 아까 남은 것 중에서 이렇게 두 권을 가져갔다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한 권 남았죠. 그럼 이 한 권은 누가 가져가도 상관이 없죠. 맞죠? 이미 A가 C보다 무조건 많을 수밖에 없잖아. 나 조건 만족되거든요, 이미. 그러니까 아무나 가져가도 돼. 그러니까 그냥 세 가지인 거지, 세 가지. 그래서 뭐 굳이 조합으로 표현하자면 3C1이죠. 세 가지. 그 다음 마지막. 자, A가 세 권 다 가져가는 경우. 그럼 A는 최종적으로 몇 권? 네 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더 이상 나눠줄 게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체가 그냥 한 가지인 거지. 한 가지. 자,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이거 다 더해주니까 7가지가 되겠네요.